새벽 조용한 거실. 휴대폰 화면에 아버지라는 이름이 뜬다. 그날 새벽 평소처럼 운동을 나가던 그는 집 앞에서 쓰러졌습니다. 단 5분 만에 뇌로 가는 혈류가 막히면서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죠. 뇌경색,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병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단 5가지 음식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뇌경색을 막는 5가지 음식, 지금 시작합니다. 블루베리. 작은 열매가 만든 큰 기적. 첫 번째 음식은 블루베리입니다. 이 작은 열매 안에는 플라보노이드, 즉 혈관 청소부라 불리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매일 블루베리를 한 줌 섭취하는 습관, 그것이 뇌혈관 속 노폐물을 줄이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첫걸음입니다. 블루베리 혈관 염증 완화, 혈압 조절, 뇌 기능 강화. 오메가3 혈관의 윤활유. 식탁 위에 구워진 연어, 따뜻한 조명 아래 김이 오른다. 두 번째 음식은 연어입니다. 연어 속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을 유연하게 하고 혈액이 원활히 흐르도록 돕습니다. 오메가3는 단순한 영양소가 아닙니다. 혈액 속 염증을 줄여 뇌경색의 근본 원인을 차단하는 혈관의 윤활유죠. 연어 오메가3 혈전 예방 염증 완화. 호두. 작은 두뇌가 지키는 진짜 두뇌. 호두를 손으로 쪼개는 장면, 단면이 마치 사람의 뇌를 닮은 모습. 세 번째 음식은 호두입니다. 그 모양부터 뇌를 닮았죠. 우연일까요? 호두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뇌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기억력을 지켜줍니다. 매일 한 줌의 호두, 그게 뇌를 지키는 가장 간단한 습관입니다. 호두 기억력 유지, 뇌세포 보호, 콜레스테롤 감소. 시금치. 초록색이 주는 혈관의 힘. 아침 햇살 아래 씻겨지는 시금치 잎, 물방울이 떨어진다. 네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비타민 K, 엽산, 철분이 풍부합니다. 이 영양소들은 혈압을 낮추고 혈관벽을 강화해 뇌경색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매일 샐러드나 스무디에 넣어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당신의 혈관이 달라집니다. 시금치 혈압 조절, 혈관 강화, 콜레스테롤 완화. 올리브오일 지중해의 비밀. 따뜻한 햇살 아래 올리브오일을 천천히 붓는 장면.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올리브오일입니다.
지중해 지역 사람들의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낮은 이유, 그 중심엔 바로 이 오일이 있습니다. 올리브오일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염증을 완화시킵니다. 뇌세포를 보호하고 혈류를 깨끗하게 유지하죠. 올리브오일 혈류 개선, 염증 억제, 뇌세포 보호. 뇌경색의 경고. 뇌경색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하루의 피로, 잠깐의 어지럼증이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무시한 대가가 평생의 후회가 되기도 하죠. 오늘 소개한 음식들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당신의 뇌를 지키는 방패입니다. 당신의 식탁이 생명을 지킨다. 오늘의 한 입이 내일을 바꾼다. 한 가족이 식탁에서 함께 식사하는 장면. 블루베리, 연어, 호두, 시금치, 올리브오일이 자연스럽게 비친다. 건강은 거창한 결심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매일의 식탁, 그 작은 한 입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당신의 뇌가 가장 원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식탁이 내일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뇌경색 예방 블루베리, 연어, 호두, 시금치, 올리브오일. 건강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